안녕하세요. 이거저거요거입니다. 홍콩에서 구매한 너무 귀여운 블랙앤화이트 컵 리뷰입니다. 박스엔 투박하게 이름이 찍혀 있고요. 잔에는 black and white 이름과 젖소 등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소 위에 하늘이 있는 버전이 있는데 홍콩 내수용이다, 중국용, 홍콩용으로 나뉜다 말이 많긴 합니다. 저는 하늘이 없는 버전으로 구매했습니다. 접시에도 양쪽으로 로고가 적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사면 큐알코드가 찍혀 있다는 말이 있네요. 당연히 커플용으로 두 개 구매. 촌스러움과 앤틱 그 어딘가 디자인. 실제로 보면 컵이 도톰하고 무척 귀엽습니다. 구매는 홍콩 현지에 있는 이 가게에서 했습니다. 가격은 약 팔천 원 정도. 입구에는 하늘 버전으로 안내가 있습니다. 위치는 야우마테이 역 쪽이고요. 구글에서 영어로는 검색이 안되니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사실 쿠팡 등 한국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천차만별이고요. 가짜가 있다는 말도 있으니 잘 보고 구매하세요. 음료는 컵과 잘 어울리는 립톤 밀크티로 가루형입니다. 맛있습니다. 블랙앤화이트 컵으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세요. 엇!